먹어요. 엘리 언니는 먹는 거 따라할 수 있어. 아이고. 저 먹는 거다 특징이 있어요. 고개를 저쳐. 이렇게 야, 먹잖아. 아, 저... 입에 넣고 <laughs> 이렇게 항상. 와, 이래요. 겉나 진짜 맛있어. 응 왜? 맛있어. 고개를 젖혀서 넣어요. 안으로. 그리고. 아, 뭐야. <laughs> 어 그래. <배가 웃음> <배가 웃음> 맛있다 이거 다인 먹으면 안다 루시 언제가 제일 귀엽냐고 어. 루시는 밥 먹을 때루좀밥 먹을 때? 밥 먹을 때 대박! 어 아, 뭐야? <웃음> 와! <웃음> 아, <웃음> 기다리고 있었어요. 남편이 기대해요. 예. <laughs> 감탄. 어 루시 잘 먹는다. 아 먹었다 막국수 먹었맛있요에 <laughs> 하트 백 <laughs> <육수야, 진짜 웃음> 들어갑니다. 오! 아 세부 세. 이뭐그 다음. 야니다갑니다 예, 진짜 <laughs> 맛있어. 자와 <작전 웃음> 루아 먹는 것만 찍어서 24시간 올려도 재밌을 거요 일거리를 늘려 놓고 루아는, 루아는 또 먹고 문제가 음, 음. 음. <카락> 응. 음. <진짜> 나끝났다 끝났다 루먹 신떡 같은 거 먹을 때 그냥 이렇게 한 개씩 집어먹으면 조금 <laughs>

나도 다른 과일도 좀. 아 근데 저 진짜 과일은 그향 때문에 아, 진짜 떡 사과, 딸기, 오렌지, 배, 파인애플 아니면은 못 먹겠어요. 사과, 오렌지, 딸기.